안녕하세요. 미제목사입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동영상을 못 찍었는데 많이 바빴어요. 이게 자녀가 있다는 게 생각보다 시간을 많이 뺐더라고요. 그러니까 학교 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뭐 한국 사람들이 다 그렇지만 학교를 걸어 다녔거든요. 뭐 국민학교 때도 한 뭐 20분 뭐 이렇게 걸어 다녔고, 뭐 중고등학교 때는 이제 학교가 좀 멀어서 1시간 정도씩 막 걸어 다니고 그랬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애들 혼자 막 걸어 다니게 좀 못하니까 뭐 학교를 뭐 데리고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고, 스쿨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리고 뭐 활동 같은 거 할 때도 그러니까 뭐 제가 다 데리고 다녀줘야 돼요. 그러니까 뭐 학원 같은 걸 다녀도 한국에서는 그냥 애들이 뭐 집에서 뭐 학원까지 걸어갔다 왔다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그러질 못해서 다 데리고 다녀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학원에서 뭐 배우는 동안도 거기에 같이 있어야 되거든요. 꼭 그건 의무는 아닌데 제가 뭐 갈 데도 없으니까. 그래서 뭐 축구도 가기도 하고 뭐 다른 활동도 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중에 이제 한 1년 반 됐나? 한 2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이제 하고 있는 게 태권도예요. 태권도인데 태권도가 저희 동네는 없어요. 근데 좀 멀리 있는데 그걸 하게 된 이유가 저희 아들이 이제 하도 산만하고 뭐 그러기도 하고, 제가 볼 때는 이제 뭐 좀 그렇게까지 비정상은 아니었는데 좀 여기 저희 주변에 있는 그 백인 애들은 좀 훨씬 얌전하더라고요, 한국 애들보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이제 그 몇몇 사람들이 얘가 ADHD나 아주 약한 자폐증은 아닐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진단을 하려고 이제 대기를 걸어놨는데 아직 그 진단 한 1년 반 정도 전부터 이제 그 병원에 그 진단을 하기 위해서 예약을 걸어놨는데 아직까지 순번이 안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되게 자폐나 ADHD 검사하는 게 굉장히 많나 봐요. 어쨌든 그걸 기다리고 있는데 현재는 지금 뭐 제 아들이 굉장히 많이 예전하고 다르게 뭐 얌전해져서 아무도 이제 그 뭐 얘가 ADHD냐 뭐 자폐냐 뭐 그런 얘기는 이제 쏙 들어가고 다 그냥 더 정상으로 봐요. 학교 선생님들도 그렇고 다 정상으로 보는데, 근데 그래서 이제 처음에 2년 전에 그 태권도를 시작하게 됐어요. 태권도가 이제 여기 다른 한 분이 그 이제 태권도라고 말은 안 하고 자기 애가 이제 그렇게 굉장히 심한 애가 있었는데 그 뭐야 가라데 공수도를 하고, 여기 공수도는 학원이 하나 있거든요. 저희 타운에. 공수도를 하고 나서부터 애가 많이 좋아졌다. 뭐 그래서 저도 좀 알아보니까 이제 그 무술이 martial art가 애들 그런 거 이제 또 도움이 된다. 뭐 그래서 기왕이면 뭐 일본의 공수도를 가르치느니 태권도를 하자. 그래서 여기서 한 그 30분, 45분 정도 걸려서 사실 45분 정도 차 타고 가면 되는 곳에 그 태권도 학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동네는 없는데 이제 부자 동네 가면 태권도 학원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거기까지 가서 태권도를 하는데 일주일에 2번 해요. 뭐 원하면 3번까지 갈 수 있는데 그 이제 학교 시간이 안 맞아서 그렇게 못 하고 일주일에 2번 가서 하는데 그 처음에는 얘가 그 굉장히 보시면 알겠지만 그 태권도에서 쫙 줄 서서 이제 뭐 준비 운동하고 하는데 그때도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다른 애들 좀 밀치기도 하고 뭐 말도 안 듣고 막 그랬었는데 그리고 얘를 따로 이제 방에 다른 조그만 방에 데려와서 선생님이 그 따로 가르치는데도 거기서도 막 둥글둥글하고 뭐 그랬었는데 이제 한 달쯤 지나고 나서부터 애가 좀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줄 좀 서고 있고 그러다가 이제 그래서 태권도 덕분에 애가 뭐 그거가 전부는 아니겠지만 태권도도 있고 애가 또 나이를 먹어 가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겸사겸사해서 영향이 있겠지만 아무튼 태권도도 좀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애가 이제 상태가 좋아지는 데 있어서.
What I explain, make you fly to the board. Can you do that? Yes, sir. Say, you can do it! You can do it! Say, you can do it! You can do it! Say, focus! Focus! Say, confidence! Ready? And go, seven! Let me see, go! Oh! Go back, go! Say, ha! Oh, not bad. Give a hand. Let's see. I can do this.
근데 태권도가 그 인기가 많아요. 그 저희 태권도 그 학원에 가보면은 일단 그 부모들이 다 부자들인 것 같아요. 거기 물론 차 가지고 사람을 판단할 수는 없는데 그 가보면은 주차장에 있는 차들이 저희 거는 이제 현대차 하나, 그리고 제가 타고 다니는 그 쉐비 볼트 그거 싸구려 차 하나 있는데 나머지는 대부분이 이제 그 독일 차들이 대부분이고 테슬라도 종종 보이고 뭐 그래요. 일본 차도 조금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고 독일 차들 뭐 벤츠라든가 포르쉐 뭐 그런 것들이 제일 많이 보여요. 그리고 태권도 그래서 장사가 잘 되는지 제가 다니는 태권도는 지점이 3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꽤 오래전에 시작했다고 그러는데 그래갖고 지점이 3개가 있는데 셋 다 이제 건물을 지어갖고 큰 그 건물이에요. 거기서 태권도 하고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그 뭐 board breaking 하는데 그거 이제 어디서 이제 사람들한테 이제 그 후원을 받아갖고 오면은 그 모금액이 얼마 이상 되면은 거기 board breaking에 참여할 수 있는데 거기 board breaking 가면 이제 하루 종일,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아닌데 어쨌든 아침부터 좀 꽤 늦은 시간까지 그 애들이 원하는 만큼 그 board breaking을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거기서 모여진 돈은 그걸 가지고 그 여기에 있는 그 어린이 병원 Children's Hospital에 기부를 하게 태권도 그 도장 이름으로 기부를 하더라고요. 근데 돈이 꽤 많이 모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 말고도 다른 태권도 도장도 몇 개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예, 태권도가 예전보다 인기가 많이 많아졌다고 하고 특히 이제 돈 많은 부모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뭐 이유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 가보면 백인들이 대부분이고 흑인들도 있는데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제 백인 말고 두 번째로 많은 게 인도 사람들. 인도 사람들 꽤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동양인 조금 있고, 흑인은 정말 가뭄에 콩나듯이 한 명, 두 명? 그 정도 있어요. 그 애가 태권도를 다니고 있고, 많이 좋아지고 있고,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앞으로도 자주 찍지는 못하는데, 뭐 가끔씩은 시간을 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미제 목사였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